기대되네요.
Alright.
Music cue. 네.
어.
멈췄어.
어.
오!
어.
오. 이야.
와!
아니 뭐지? 티티인가?
자, 티티, 티티.
와!
우리는 가사를 몰라요. 우리는 저 바람에.
앞쪽에 계신 분! 예, 타쿠야 발이 찰 수도 있어요. <laughs> 조심하시고요.
내가 무서워.
좋아해요. 뭐지?
좋아, 좋아, 좋아.
까먹었다.
이건 진짜 그냥. 야, 이거 저도 돼.
네, 네, 바로 합니다, 저희.
Music cue!
Music cue!
Drop the beat, yo.
어, 바로 나와. 바로 나와.
길다, 길다.
따라해. 립싱크까지.
가자, 가자, 가자.
계속.
와! 와, 잘한다.
오케이.
예.
잘하네.
아저씨야. 아저씨야, 뭐야, 이거. 야, 블레어 심각하다.
저 표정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영호 상박이야.
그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지. 아, 골반 좋아, 골반 좋아. 잘한다. 아, 잘해. 야, 요염해, 요염해. 요염해, 요염해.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 야.
어머, 어머. 어머.
잘 쳐.